현장에서 매장을 다니다 보면 가끔 정말 놀라운 아이디어로 운영하는 점포들을 만납니다. 단순히 깔끔하다, 발주를 잘한다 수준이 아니라 차별화된 방식으로 손님 마음을 사로잡는 거죠. 첫째, 상품을 연구하는 매장입니다. 어떤 점주는 신상품이 나오면 직접 먹어보고 손님 반응까지 기록합니다. 단순히 팔기 위해 들여놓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쌓듯 관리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런 점포는 자연스럽게 단골이 늘어나더군요. 둘째, 동네 문화를 활용하는 매장입니다. 학원가에선 학생들이 자주 모여 라면을 먹어서 라면 코너로 꾸며졌고, 유흥가에선 맥주와 안주를 작은 술집처럼 진열했습니다. 입지 특성을 제대로 살린 운영 방식이었습니다. 셋째, 스토리 있는 매장입니다. 계산대 앞에 손글씨 포필을 붙여 오늘 제 아들이 추천한 과자입니다 라고 써놓은 매장이 있었는데 손님들이 신기해하며 꼭 하나씩 집어가더군요. 작은 감성이 매출을 만든 겁니다. 결국 놀라운 매장은 거창한 비밀이 있는 게 아니라 아이디어와 실행력이 다를 뿐입니다. 이런 디테일이 매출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